지난화 이야기. 우리는 울트라홀로 가보기 위해 하늘로 올라가 울트라홀로 넘어가게 된다. 울트라홀로 넘어온 우리는 울트라홀로 돌아다니기 시작했고 달이는 신기한 신전을 발견하여 가까이 가보니 유쿠시아 엔라이트 아그놈이 신전을 지키고 있었다. 우리는 신전에 뭐가 있을까 이야기를 하던 중 갑자기 우주선이 생기며 그 우주선은 신전에 TNT를 떨어뜨려 신전 안으로 침투하기 시작하였다. 우리도 급한 마음에 신전에 들어가니 시리의 부하들이 인간형 펄기아를 포위하고 있었고 우리는 펄기아를 돕기 위해 시리의 부하들을 처치하여 펄기아를 구해주게 된다. 우리는 시리의 우주선에 대해 알기 위해 우주선으로 가보게 되고 그 우주선 안에는 시리의 봇이 있었다. 인간형 펄기아. 야, 근데 저 비행기는 한번 들어가 보자. 저 비행기는 뭐지?
네.
비행기를 들어가 봐야지 알 것 같은데. 시리의 우주선 같지 않아? 야, 안에 뭐야? 저 시리 봇! 간부! 잠시만!
뭐야?
어?
야, 처리해야 된다.
어?
와, 위더! 와, 뭐야, 겁나 세.
와!
어, 뭐야. 아니, 너무 아픈데?
와, 야, 잠깐만, 뭐야? 위더 걸려. 야, 죽으면 안 돼?
네.
와, 너무 아프다.
처리해야 된다.
와, 아, 네 칸씩 따는데? 뭐야?
그니까. 야, 시리 봇이야. 간부. 간부급인 거야. 우와!
와, 너무 아프다.
야, 죽으면 안 돼?
아,
와!
오,
오! 나 죽을 것 같아. 나 조금만 빠질게. 처리해야 된다, 처리해야 된다. 마지막 필!
나이스.
오케이!
처리했다.
아, 다행이다.
처리했다.
뭐 떨어졌는데?
뭐 나왔어?
뭐 나왔어?
네, 뭐가 떨어졌어요.
기냐루가 사진 나왔어요.
디아루가 사진? 줘봐.
사진?
어? 사진?
오, 우와! 야, 인간은 디아루가 잡혀있는 사진인데?
왜요? 어?
이게 뭐야?
보여줘봐요.
봐봐, 봐봐. 인간은 디아루가 잡혀있는 것 같아.
아, 그럼 펄기아도 잡으려고 온 건가?
그런 것 같아.
헐.
그치?
네.
맞네.
야, 펄기아. 일단 펄기아한테 말을 걸어볼게요. 말을 걸어봐야 될 것 같아.
자네들은 누구인데 나를 도와준 거지?
아, 저희는 시리를 없애고 싶어하는 혁명군입니다.
혁명군, 그 녀석이 이끄는 군단인가?
그 녀석이요?
일주일 전쯤인가 어떤 흰색머리 녀석이 오더니 자신을 혁명군을 이끄는 수장이라며 나에게 105억을 빌려갔지.
네? 그러면 혁명군 수장님이 살아있는 거야? 시리한테 잡혀있는 게 아니잖아. 야, 미호야.
네.
수장님 살아계셔. 지금 아르세우스 구하려고 뭔가를 하는 것 같은데? 그치?
네.
그래도 펄기아님, 좋은 정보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혹시 디아루가를 아시나요?
디아루가? 우리 세계에는 디아루가가 존재하지 않아.
그런가요? 제가 아까 사진을 한 장 발견하였는데 그 사진 안에는 인간형 디아루가가 실험통 안에 잡혀있는 사진이었어요.
그게 사실인가?
네, 사실입니다.
믿을 수 없군. 그 디아루가를 찾으러 갈 거면 나를 데려가 줄 수 있겠나?
네, 좋아요. 야, 사라졌어.
어, 뭐야, 어디 갔어?
자기를 데려가줄 수 있냐 했으니까 내 포켓몬 된 거 아닐까?
네, 다리미 쪽으로 들어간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야, 펄기야 들어와 있다.
오,
오,
오!
오, 잠시만. 이러면 내가 뭘 빼야 되냐?
펄기야.
플레이곤 빼야겠다. 플레이곤한테 있는 먹다 남은 음식 뺀 다음에 펄기아를 껴줄게요. 자, 이렇게. 오, 야, 펄기아 레벨 75.
야,
와,
오,
엄청 크네.
겁나 커.
그니까. 야, 좀 듬직하다.
오,
근데 잠시 온 거잖아. 디아루가만 확인하기 위해서.
그쵸?
근데 디아루가를 보고 디아루가는 존재하지 않는다 했어, 이 세계에. 그러면 뭐지? 디아루가가 살아있는 건가? 여기 세계에 있던 디아루가가 죽었었지만 지금 다시 살아난 그런 건가?
잘 모르겠어요.
인간형 디아루가. 근데 그 사진 가지고는 어디 실험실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어. 실험실을 찾아야 돼.
맞아요.
단서가, 아, 여기 뭐 우주선이 엄청 좁아가지고 이거는 뭐, 아, 뭐야 얘. 나와 이씨.
<laughs>
여기는 뭐 없어. 아예 없어.
그러네.
아예 없고 실험실을 우리가 흩어져서 찾자.
네.
음,
내 추측인데 울트라홀의 실험실에 있는 것 같아.
울트라올 실험실.
펄기아도 여기에 있잖아. 근데 디아루가도 이쪽 세계에 있을 거란 말이지.
그쵸?
일단은 실험실을 찾아보자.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걸 떠나서 일단은 현명군 수장님이 살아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음.
그게 또 큰 정보긴 하지.
흰색 머리 현명군 수장님. 미호도 흰색이잖아.
네.
맞네.
아, 그럼 아빠 맞나 보다.
이,
다행이다. 살아있네.
살아 계셨네.
근데 얘들아, 뭐가 좀 보이니?
아니요?
아예 안 보여.
네.
나도 아예 안 보여.
어디를 찾아야 되는지 감도 안 와.
그니까.
오, 잠깐만.
왜?
뭐,
이게 뭐야?
찾았어?
원래 울트라 원래 이런 게 있나? 어, 야, 사람 있다.
찾았어?
오?
이건 거 같은데?
찾으신 것 같은데요?
좌표 좀.
여기가 4450에 마이너스 8500.
나 좀 걸린다.
나도 좀.
일단 훈이가 뭘 발견했다 해가지고 그쪽으로 가주도록 할게요. 근데 훈아, 너 그거 어떻게 찾았어?
저 아까 봤던 우주선인가? 그거 있잖아. 그 머리 방향으로 그대로 왔지.
아, 진짜? 우주선이 날라온 방향으로 갔다는 말이지?
어.
오케이, 난 도착. 쿤이 보인다.
일단 좀만 기다려봐. 내가 제일 늦을 것 같아.
이 근처인 거 같은. 여기 있다.
달이 형 여기.
찾았다. 여기에 뭐가 있다고? 여기에?
그냥 저기 봐봐요, 저기.
밑에 봐봐.
저기 앞에.
아, 저기구나. 오, 우와.
나 여기 숨어서 보고 있어.
아, 가자, 가자, 가자.
와, 이걸 어떻게 발견했어?
야, 여기 엄청 많네.
이걸 어떻게 발견해요?
73. 싸움 걸린다. 한카리아스. 싸울게요. 용의 파동. 오, 야!
오!
메가진화다.
우와.
메가진화?
메가 진화를 한다고? 잠시만, 미호님이 걔도 싸워줘요?
어, 네.
야, 이게 뭐야? 불비달마, 용의 파동, 쓰러뜨리고, 다행이다. 짜랑고우거. 야, 근데 메가 진화를 하네, 이제 애들이. 오케이, 컷. 골드 2개. 처리해야 돼요. 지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Y 관전. 오케이.
이겼어요.
오, 아, 이겼다. 다행이다.
와.
안쪽으로 들어가 줄게요. 오, 뭐야. 맞아요. 용의 파동, 물기, 마장 처리하고요. 고디모아젤, 용의 파동, 용의 파동, 에브이, 오케이, 다 컷. 여기 안쪽에도 얘네 많거든? 72, 아, 씨, 싸움 걸렸다. 용의 파동, 맘마드, 용파, 맘마드 처리하고요. 하마돈, 용파, 물기, 오케이, 컷. 안쪽으로 더 들어가 볼게요. 72, 데스판 얘도 처리하고, 악비아르, 지진
나이스.
처리했다. 야, 근데 여기 길이 막혀있는데? 아야, 설마 이거 그거잖아.
어, 이거 그거 아닌가?
뭔데요?
이거 비비면 들어가지는 모래.
어, 들어왔다.
으이, 으이.
뭐야?
잠시만. 야, 들어왔다.
네.
뭐야. 훈이 싸움 걸렸네. 이게 뭐야? 점토돌이?
뭐야, 얘 왜 이래? 색깔이?
네, 색깔 진짜 왜 이러지?
훈아, 처리해야 된다. 지면 안 돼.
어.
처리해, 처리해. 오케이. 카프 나오고 점토돌이 처리하고요. 매깅도 처리하고, 매더 처리해. 아, 까비. 헉, 필이다.
엄청 센데?
엄청 세네.
아,
레쿠자, 화름정정. 오케이.
빵이야.
Good.
다행이다. 앞쪽에 3명 더 있거든? 내가 빠르게 처리할게.
네.
기가이어스 처리하고요. 후테라,
<gasps> 엄청 크다.
원시힘. 오야, 메가 후테라네? 야, 얘네들 이제 메가를 하네, 다. 야, 이러면 애들이 엄청 세진 거 아니야?
엄청 세졌죠.
와,
와.
그니까. 원시의 힘. 오케이. 루나톤, 원시의 힘, 일렉트릭볼 처리했다. 나 포켓몬 치료 안 했는데, 잠시만.
아이고.
일렉트릭볼. 야, 큰일났다. 아, 안 통하구나.
이거.
드래곤크루, 트리토돈. 트리토돈 얘도 처리하고요. 맘목구리, 대지의 힘 처리했다. 다행이다. 아, 나 포켓몬 치료 한 번만 할게요.
좋았어.
밀로티. 아, 나 그만 싸우고 싶어. 용의 파도 처리하고요. 강철톤. 얘도 설마 메가 진화? 하나?
오, 했다.
와, 잠시만. 너무 센데? 용파. 강철톤 처리하고요. 암스타. 야, 암스타 봐봐. 그때 그거다. 방사능.
그러네. 방사능
용파.
그렇네.
암스타.
포켓몬 치료하고요. 들어가 줄게요. 야, 인간은 디아루가!